당신 안에 금 기운이 많다는 건 마치 잘 재련된 칼처럼 냉철하고 원칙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고 논리적이며 옳고 그름을 명확히 구분하는 힘. 깔끔하고 효율적인 일 처리로 신뢰를 얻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마음. 이것이 바로 금 기운이 강한 당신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그 기운이 지나치면 문제가 됩니다. 융통성이 부족해지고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비판하거나 자신의 기준으로만 세상을 재단하려는 모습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성장과 표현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을이라는 나무와 사라는 불의 기운은 당신의 날카로운 금 기운과 부딪히며 때로는 혼란과 갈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하고 감정적인 상황들이 당신의 철저한 계획을 흔들거나 당신의 명확한 기준이 무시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월, 을유월은 정재와 결실의 시간입니다. 유, 즉 금의 기운이 당신의 날카로움을 더욱 강하게 만들지요. 이달은 당신의 강점이 빛나지만 당신의 날카로움이 주변과의 충돌을 일으킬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은 시기입니다. 혹시 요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상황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드리는 세 가지 조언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 완벽한 통제 대신 유연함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모든 것을 계획대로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작은 변수라도 생기면 불안해하거나 예민하게 반응하곤 하죠. 이달에는 당신이 세운 계획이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틀어지는 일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젝트에 갑자기 변경사항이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의 완벽주의 성향은 이 상황을 스트레스와 분노로 받아들이겠지만 구월에는 계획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왜 이렇게 틀어지지? 라는 불만 대신 그렇다면 다음 해결책은 뭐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완벽한 통제보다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둘째, 비판의 날카로움 대신 따뜻한 공감을 선택하세요. 당신은 원칙에 어긋나거나 비효율적인 것을 보면 그냥 넘어가지 못합니다.
당신의 논리적인 지적은 때로는 큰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은 채 뱉어낸 말은 칼날이 되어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월은 당신의 날카로운 비판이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쉬운 시기입니다. 누군가의 실수를 발견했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라고 바로 비난하기보다 혹시 이런 방식으로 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처럼 해결책을 함께 제시하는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때 이렇게 하면 돼요 라는 해결책보다 정말 힘들었겠네요 라는 공감 한마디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먼저 공감해야 할 대상은 바로 자신입니다. 당신은 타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월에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 함께 협력하세요. 당신은 혼자서도 완벽하게 일을 해내는 능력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을 맡기기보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하죠. 당신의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월의 성장 기운은 협력과 소통을 통해 더 큰 시너지를 만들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혼자서 끌어안으려 하지 말고 믿을 만한 동료에게 과감히 일을 맡겨보세요. 그들이 당신의 방식대로 완벽하게 해내지 않더라도 최종 목표만 달성된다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분석과 데이터 정리는 당신이 맡고 아이디어 도출이나 발표 자료 디자인은 다른 팀원에게 맡기는 식으로 협업을 시도해보세요. 당신의 논리적인 분석력과 타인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합쳐질 때 훨씬 더 풍부하고 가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의 강한 금 기운을 시험하는 해이지만 구월은 그 기운을 제대로 다듬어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낸다면 당신의 날카로움은 차가운 칼이 아니라 모두를 이끌고 빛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가치 있는 보석이 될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구월에 다듬어야 할 칼날 같은 습관은 무엇일까? 그리고 나는 어떤 보석으로 빛나고 싶은가? 이 조언이 당신의 구월을 더욱 빛나게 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나누어 주세요.